이, 일, 땡. 자, blood go, blood go, 닥스케일 시작, 닥스케일 시작. 개인 간격 유지, 개인 간격 유지. 최대 사거리 잡으시고요. 바람, 바람, 폭풍벽이 나왔고요. 그 위치에 계신 분들 튀어나오세요. 자, 보이지 않는 일격 십 초 전 곧 나올 겁니다. 아직 대기요. 자, 방벽 준비하시고, 뭉칠 준비, 뭉칠 준비 삼 초 전 준비, 이 초 전. 뭉칩니다, 뭉칩니다. 일 방벽, 일 방벽, 일 방벽. 오케이. 좋고요. 자, 다시 원래 자리로 복귀, 원래 자리로 복귀. 이중첩 뺐고, 탱고대. 오케이, 좋고요. 아이고, 저 어글 튀었네요. 네, 어글 다시 잡아주세요. 어글 튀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보손 좀 넣어주세요, 저기. 저 뭐고, 바람, 그거 걸리신 분. 자, 일 격 팔 초 전. 곧 나옵니다. 아직 뭉치지 마세요. 자, 이 방벽 준비하시고요. 자, 뭉칠 준비, 뭉칠 준비. 네, 도발합니다. 이 방벽, 야, 뭉치세요. 뭉치세요. 이 방벽 옵니다. 이 방벽, 이 방벽, 이 방벽. 아, 이거 약간 늦었네요. 이 방벽이라 하면 오렌지님 다음에 아까 내가 나나님이 됐죠? 자, 나나님 방벽 안 썼죠? 다음 거에 나나님 방벽 들어갈 겁니다. 알겠죠? 자, 네임드한테 가까이 붙어 계시지 마세요. 힐러님이야, 힐러분들. 지금 가까이, 탱크, 근질 쪽에다 소용돌이 생겨버리면 안 됩니다. 자, 탱교대. 오케이, 좋고요. 자, 일 격 팔 초 전입니다. 살짝 뭉칠 준비. 이 방벽 준비하세요. 뭉칠 준비. 뭉칠 준비. 자, 뭉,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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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자, 뭉칠 준비. 아직. 자, 뭉치세요. 나라님, 방벽 쓰시고요. 뭉치세요. 오케이. 방벽을 안 썼네. 됐다. 늦었다. 약간. 됐어요. 예, 오케이. 그냥 갑니다. 예. 자, 누구지? 징벌님, 징벌님, 강철님한테 희손 좀 넣어드리세요. 아, 징벌님 넣어도 되나? 모르겠다. 아, 흥, 뭐고, 오렌지님, 강철님한테 꼭. 오렌지님, 강철님한테 꼭. 아, 됐어요. 늦었다. 살짝 늦게 들어갔다. 두 번째 이중첩 맞기 전에 저걸 넣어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자, 보이지 않는 일격이 십 초 전입니다. 준비들 하시고 계시고요. 운전만 계속 갑니다.
자, 자, 사장님들 좀 이따가 제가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너울 감을 준비라 이야기 드릴 거예요. 그래서 너울 준비하시고, 자, 뭉칠 준비, 뭉칠 준비. 자, 전투행동을 사기 꼽았습니다. 준비결. 자, 생조대. 자, 강철님 조금만 그 뒤에 공간, 정설이 많은 공간 약간만 뺍시다. 자, 이번에 제가 도발하면 자리, 아니다. 그냥 갑시다. 어차피 저기 자리, 저쪽에 자리, 공간 넓은 자리 있죠? 저쪽으로 써도 됩니다. 거기 공간 좁으신 분들은. 자, 조금만 이렇게 뺐어요. 자, 너울 감으세요. 너울 감으세요. 사장님들, 너울 감으세요. 너울. 자, 일격 나옵니다. 일격 준비 이 퍼센트 일격 나옵니다. 곧. 자, 이십 퍼센트 페이지 변환, 오케이. 좋고, 너울 감았죠? 자, 피부터 채웁니다. 자, 오렌지님 도착하면 방벽부터 까세요. 오렌지님 도착하면 방벽 까시고요. 영어신기님 오숙 돌립니다. 영어신기님 오숙 돌리세요. 나머지 분들 힐 채우세요. 힐부터. 아직 출발 안 합니다. 대기. 천창 같이 돌리세요. 천창. 힐부터 챙기세요. 힐부터 챙기세요. 천창 같이 돌리시고. 대기, 대기, 대기. 자, 자, 조금 더, 조금 더. 자, 출발합니다. 출발, 출발, 출발. 뛰세요. 병돌림 안, 안 휩쓸리면 됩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가세요. 저쪽에 관문 도착하시면은 가까이 힐러분들은 관문부터 클릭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기 피통 보세요. 자기 피통. 내 피가 아, 너무 많이 깎였다. 생석 드시고요. 관문이 어디 갔노? 관문 없어졌나? 시간이 가서 그런가? 끝까지 바닥에 생긴 동그라미 잘 보세요. 바닥에 생긴 빨간 동그라미 끝까지 대강 올라갈 때까지 보셔야 됩니다. 다 왔다고 방심하면 끌려갑니다. 자, 도, 도착하신 분들 힐 바짝, 힐 바짝, 힐 바짝, 힐부터 바짝. 도착하신 분들 피 백 퍼센트 만드셔야 됩니다. 저쪽 넘어가기 출발하기 전까지. 힐러분들 오자마자 힐 미친듯이 일, 이, 삼 파티부터 힐 바짝 챙기세요. 자, 십삼 퍼센트 대기. 자, 근질 넘어가세요. 근질 넘어가세요. 원딜 넘어가세요. 원딜도 넘어가요. 넘어가세요. 원딜도. 자, 넘어가시고. 오숙 좀 돌려주세요. 오숙. 호만님, 오숙 돌리세요. 개인 생존기 있으신 분들 개인 생존기 쓰세요.
자, 마무리합시다. 자, 샷 수고하셨습니다.